안녕하세요. 엠밤스TV 수빈 원장입니다. 오늘은 헤어 섀도우 3종을 들고 왔습니다. 헤어 섀도우 하나로 얼굴이 예뻐지는 마법. 이 헤어 섀도우들을 언박싱 해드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짜잔! 제가 지금 다이소와 올리브영에서 헤어 섀도우 3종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품 하나하나 리뷰해드리면서 언박싱 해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다이소 제품이에요. 엘라스틴 살롱드 컬러 팡팡 헤어 쿠션. 컬러는 자연갈색이고요. 가격은 지금 세 가지 제품 중에 가장 저렴한 5,000원입니다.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 이렇게 거울이 있어요. 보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파우더 타입인 것 같은데 이렇게 쿠션이 있고 열고 이렇게 되어 있는 얼굴에 사용하는 파우더들도 있는데 그런 비슷한 형태로 생긴 것 같아요. 거울을 보면서 헤어라인이나 이마 정수리 있는 부분에 이렇게 두드려서 사용하는 것 같고요. 두 번째 제품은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마몽드 팡팡 헤어 섀도우래요. 얘도 아마 비슷한 형태로 생긴 것 같아요. 귀엽게 생겼어요. 그 팩트처럼 구성이 돼 있어요. 이렇게 열어서 볼 수 있고, 그리고 세 번째 제품도 올리브영에서 가지고 온 제품인데 얘는 조금 다르게 생겼네요. 스틱처럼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미장센에서 나온 제품이고 헬로우 쿠션 헤어라인 스틱 초코 브라운 컬러예요. 한쪽은 쿠션으로 되어 있고 반대쪽은 브러쉬로 되어 있어서 아마 이런 식으로 펼치는 기능을 하지 않을까. 아무래도 얘가 가장 비싸다고 하는데 이런 기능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섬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세 가지 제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형이 좀 각각 달라요. 다이소 제품 같은 경우는 아예 가루 파우더 형태로 되어 있고, 마몽드 제품 같은 경우는 아이섀도우 사용하는 압축되어 있는 파우더 형태로 되어 있고, 미장센 제품 같은 경우는 쿠션인데 안에 보면 파우더가 아니라 약간 유분감 있는 밤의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스킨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다이소 제품 자연갈색이고 파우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두드려주면 이런 식으로 발색이 되는 거고, 두 번째 제품은 압축 파우더로 되어 있던 마몽드 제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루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나오면서 바로 발려버리는데, 지금 이렇게 압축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개어내서 바르기 때문에 오히려 가루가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저도 샵에서 가끔 고객님들 헤어라인을 좀 커버해드려야 할 때는 밤 형태를 쓰는데 밤이 생각보다 뭉침이 강해요. 그리고 잘 발리지가 않아요. 퍼짐이 별로 좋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발색은 뛰어난데 이렇게 뭉치는 현상이 있어가지고 헤어라인을 직접 발랐을 경우에 안쪽까지 골고루 퍼지지 않는 경향이 약간 있어요.
제형도 중요하지만 어떤 식으로 얘를 사용을 하는지, 그 터치를 할 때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컬러도 중요하고 제품사도 중요하고 제품력도 중요하고 발색도 중요하지만 일단 직접 바르기 편한 제품, 그리고 머리에 발랐을 때 뭉치지 않는 제품들이 가장 좋잖아요. 그리고 그런 제품들을 사용을 해봤을 때 내가 편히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로 선택을 하면 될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거, 이제 여름철에 요즘 뭐 휴가를 많이 가거나 아니면 머리 묶거나 땀을 흘릴 수 있는데 그럴 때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어요. 예전에는 커버를 할 때 흰머리 커버를 하는 밤이나 아니면은 헤어 마스카라 같은 제품들이 있었는데 그런 제품들은 유분에 취약하기 때문에 땀을 흘리거나 피지가 분비되는 헤어에 발랐을 경우 까맣게 흘러내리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가 있어서 지금 이 역시도 헤어라인에 바르는 제품이기 때문에 얼마나 물에 닿았을 때 강한지 잘 버텨내는지가 중요하잖아요. 한번 물 뿌려볼게요. 지금 보면은 이 제품 마치 자동차 유리막 코팅 한 것처럼 <laughs> 물이 또르르 떨어져 나와요. 그러면 아무래도 비를 맞거나 물에 젖었을 때는 유지력이 강할 거라는 그 워터프루프 기능이 조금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마몽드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툭툭 털어냈는데도 다 없어졌고, 그리고 물을 바르고 했는데는 거의 없어지는데요. 그리고 마지막 제품 다이소. 발색은 그래도 두 번째인 것 같아요. 물을 뿌렸을 때는 어머나 세상에 없어요. <laughs> 아, 이런 부분을 고려했을 땐 순위가 달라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것을 사용을 하실지 <laughs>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이제 이 세 가지 제품을 제 스킨 테스트는 했는데 실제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팁을 알려드리고, 실제로 저희가 이제 헤어라인에 유분감 있는 곳에 사용을 했을 때는 뭉침이 있는지 퍼짐이 정말 좋은지 이런 것들을 테스트 한번 해보면서 팁을 알려드릴게요. 저도 그렇지만 이런 분들께 추천을 해드려요. M자 이마이신 분들. 근데 헤어라인이 동그랗게 생기신 분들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쉐딩을 하거나, 사실 저도 조금은 하고 왔는데 이렇게 묶을 때 이렇게 쉐딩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동안의 비결은 풍성한 머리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머리가 가늘어지거나 아니면 중요한 자리가 있거나 사진 촬영을 하거나 지금 이렇게 스튜디오나 조명이 강한 곳에 가거나 이럴 때는 꼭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머리도 풍성해 보이고 볼륨감도 당연히 좋아 보이고 얼굴도 작아 보이니까 직접 사용해보면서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팁도 알려드리고, 좀 창피하지만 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즘은 잔머리 다운펌 여자분들 많이 하고 잔머리 많이 내시잖아요. 얼굴을 작아 보이게 예뻐 보이게 머리를 묶기 위해서. 근데 이런 제품들을 사용을 하시면 플러스가 되죠. 자신감이 조금 더 up될 수 있는 이런 아이템들을 사용하시면 좋아요. 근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스킨 테스트 해봤을 때 이 제품이 가장 비싸기도 하지만 발림도 좋았고 사용하기 편할 것 같아서 일단 이거 먼저 사용을 해볼게요. 그라데이션 해야 되니까 머리가 많은 부분에서부터 앞쪽으로 오는 게 좋아요. 잘못해서 라인부터 욕심내고 쿡 칠하시면 이걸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거든요. 그라데이션 하면서 부자연스럽게 이렇게 얼굴 라인으로 내려오게 되니까 항상 이렇게 섹션을 떠서 머리 위에 아마 하얗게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섹션을 떠서 들어주신 다음에 안쪽부터 이렇게 보이시죠? 경계가 생기는 부분을 제가 아까 이 부분 때문에 이 제품이 마음에 들었어요. 브러쉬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before하고 애프터 달라 보이죠? 지금 저는 묶는 머리지만 묶었을 때도 여기 라인이 경계가 지거든요. 이런 부분에 사용해도 좋지만 이제 이렇게 앞머리 없이 묶으셨을 때나 아니면 앞머리가 없으신 분들이 가르마 탔을 때 가르마 지는 부분에 바르셔도 돼요. 가르마 부분은 다른 제품을 사용을 해볼게요. 마몽드 제품 위에 정수리 있는 부분도 헤어는 되도록 피해서 파우더기 때문에 위에서 보면 티가 많이 날 수 있어요. 섹션을 뜨고 이런 식으로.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컬러 테스트를 한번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컬러 선정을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다행히 아주 이색이 많이 지진 않지만 헤어 컬러가 아주 밝은데 지금 이 정도 톤으로 하시면 까매 보일 거예요. 뿌리 염색해야 되는 사람처럼. 머리가 혹시라도 어두운데 이렇게 밝은 브라운 계열을 사용을 하시면 머리 파우더 느낌이 너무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것도 조금 좋지 않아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유분감이 있는 이런 섹션이 제대로 타져 있는 부분에 발라주시고, 또 하나 팁은 이렇게 파우더 제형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드라이기 바람으로 한번 가볍게 털어주면 좋아요. 그렇게 해서 스프레이를 가볍게 뿌려주신다거나, 왜냐면 땀을 흘리는 여름 같은 경우나 아니면 유분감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잘못하면 흘러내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팁이 있으니까 활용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역시 사용해봐야 아는 것 같아요. 제가 헤어 컬러가 밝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기대했던 이 제품보다는 이게 생각보다 더 자연스럽고 스킨 테스트 했을 때는 뭉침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뭉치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비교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일부러 양쪽을 가장 비싼 제품과 가장 저렴한 제품을 사용을 해봤는데요. 이쪽이 다이소, 그리고 이쪽은 가장 비쌌던 미장센 헬로 헤어 쿠션. 스킨 테스트를 해봤을 때는 구성이 조금 기대가 있었던 제품인데 막상 사용을 해보니까 피부와 헤어라인은 모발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조금 다르긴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용을 해봤을 때 지금 이 다이소 제품이 기대한 것보다는 조금 가성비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유분감이 없는 피부에 발랐을 때는 뭐 이렇게 흐트러지는 느낌이나 퍼짐이 강하지 않은 느낌이었는데 오히려 지금 피지가 있는 머리를 감고 나서 이 모발에 유분이 있는 그 제품을 발랐던 이 부분에 바르니까 오히려 더 착색이 잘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제 개인적인 만족은 이쪽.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저처럼 머리 묶으시는 분들은 여기 헤어라인은 이런 식으로 잔머리를 좀 빼서 충분히 가려줄 부분은 가려주고 그 다음에 헤어라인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어떠세요?
요즘 사용하기 좋은 이 헤어 섀도우 3가지 제품을 제가 리뷰를 해드렸어요. 매장에서도 간혹 많이 사용하고 저 역시도 중요한 자리를 갈 때 사용을 하는데 되게 유용한 아이템이고 헤어스타일의 2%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용을 해보고 나니 이 제품들 중에 물론 다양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겠지만 아마 비슷비슷할 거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섀도우를 컬러에 맞춰서 쓰는 경우도 있고 지금 리뷰해드렸던 제품들 중에 밤이 있었는데 섀도우 타입으로 되어 있는 밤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중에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 베스트하고 worst를 아쉽지만 3개밖에 안 되지만 <laughs> 뽑자면 요즘 같은 계절에는 발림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저는 이 제품이 좋은 것 같아요. 워터프루프 기능도 있고 바닷가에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뭐 호텔 수영장도 많이 가잖아요. 그럴 경우에 굉장히 헤어라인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 사용하기에는 이런 워터프루프 기능이 조금 있는 제품이 좋지 않나 싶어요. 그래야 물에 들어갔다 와도 아까 보셨죠? 두두둑 이런 경우는 정말 검은 눈물을 흘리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요즘의 계절에는 저는 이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발색이나 퍼짐이나 사용감이 제일 편했던 거는 저는 이 제품이어서 처음에 사용해봤을 땐 이거였는데 물을 뿌려보고 나니 어우 큰일 날 것 같아서 얘는 조금 아쉽지만, 그리고 제일 아쉬운 부분, 발랐을 때도 퍼짐이 좋지 않고 가루 날림도 심하고 그리고 물에도 취약하고 컬러도 물론 지금 잘 맞지 않는 컬러를 저한테 사용하긴 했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보기엔 좋아요. 휴대도 가능하고 좋을 것 같긴 하지만 저는 이 제품도 그렇게 제가 만약에 사용을 해야 한다면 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비싼 게 좋은 건가 봐요. <laughs> 그리고 미장센 같은 경우는 지금 올리브영에서 뿐만 아니라 고객님들이 로드샵에서도 가장 편안하게 그리고 온라인에서도 편안하게 살 수 있는 헤어라인 제품이잖아요. 그래서인지 아무래도 고객의 취향들을 잘 적용을 한 제품인 것 같아서 저는 이 제품을 베스트로 뽑으려고 하고요. 제가 알려드린 팁대로 가능하다면은 요즘은 잔머리를 커트를 해서 응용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그 제품과 같이 콜라보로 사용을 해본다면은 훨씬 예쁜 헤어를 연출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헤어 섀도우 3종 리뷰를 마무리하고요. 제가 알려드린 팁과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엠밤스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 다음에 또 봬요.